Leave me out here dancing alone. Can't make up your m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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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d. Please don't waste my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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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Not trying to rewind, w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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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 I wish our hearts could come together.
아, 오늘은 여기 감곡 왔습니다. 지금 12시에 라운딩인데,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점심을 먹고 가려고 왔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 자체 상표? 오, 이름을 걸고 하시는 거네. 하하형제인가 여기 누구? 네. 그냥 너무 친절해가지고. 예. 그죠? 물어봐주는 거. 모닝 와이드도 출연하셨네, 여기. 맛집이네, 맛집. 아, 여기는 지역 농산물. 아, 쌍초기를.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이고. 네, 어서오세요. 아, 예, 소고기, 순두부 전골, 먹습니다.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예. 5번. 예. 예. 아, 다 넣어야 되네. 예. 운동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락카가 깨끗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12시인데 오늘 뭐 운동하기에는 최적의 날씨인 것 같아요. 바람도 없고 완전 봄 기운이 납니다. 근데 골프장 위치가 양지 바른 데다가 했네. 바닥이 어떻습니까, 오늘? 아, <laughs> 11가지 안전지킴이 매뉴얼 숙지하고 준비 운동하고 비상상비약하고 안전거리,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부탁합니다. 야, 그래도 여기는 언덕은 없나 보다. 아우, 미끄럽네.
거기 언덕, 저기
예. 화이팅! 자, 목표 탔어. 예. 아, 버디 하나. 야, 버디가 제일 알짠 것 같아요. 우리 임프로는 오늘 욕심 좀 내도 될 것 같은데?
8초 한번 하겠습니다.
8초?
80대 초반 한번.
그렇지. 90개 안에. 아. <laughs> 네. 아, 괜찮아요? Thank you. 아유, 좋다. 괜찮아. 아, good shot. 나는 저 카트 보고 쳐야 되나? 여기도 한 170 되네. 아유야.
즐겨.
즐겨야지.
그럼 즐겨야지.
예? 예.
뭐 스코어 생각하면 어 이거 세네 세.
자, 여기는 파4지만 거리는 한 370m 정도 되고요.
아유. 파4, 4번 홀. 예, 300m. 이제부터 좀 잘 쳐야 되겠다. Good shot. 요거 붙었다. 들어가자. 이야. 야, nice 파. 아, 아까워, 아까워. Nice! Nice 파.
Wow.
버디 찬스. Nice 버디! Nice 버디. 아, nice 버디. 아, 야. 야, 야, 씨. <laughs> 오늘 농사 다 끝났다. 예, 그래.
아, 좋다.
예, 트리에 땅에.
자,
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전반전 아주 수고했습니다.
후반에도 화이팅 하십시오.
후반을 위하여.
야야.
위하여.
후반에는 올버디로. 후반에 올버디로.
위하여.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아, 버디, 하, 역시 버디님. 응? 나는 양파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laughs> 아니, 거기서 안 나와.
근데, 에?
안 나와, 거기서.
그래.
벙커에서 안 나와.
그거 계속 치라했으면 10개는 쳤을 것 같아. <laughs>
볼을 때려버려요. 그럼 굴러서 나오지.
왜? 맛이 괜찮네. 아, 그치.
봐봐. 안녕, 안녕. 나가.
좋아. 잘 맞았어. 됐어. 들어왔어. 또 니어야. 짧아. <laughs> 오늘 아주 감곡에 와서 본전 뽑고 <laughs> 잘 치고 갑니다. <laughs>
타수만 나왔으면 최고의 날인데 컨디션 차이죠?
예. 아우, 그러니까 이 컨디션 확실히 중요하네. 체력 단련이.
그러니까 힘들다 그러면 더 안 돼. 광교 내려가서 더 뛰어야 되겠네.
날씨로 나와서 80.
과연 80으로 왔을까?
권한 형님 한 말씀 하시죠.
왜요?
오늘 주인공이신데.
오늘 주인공이니까.
주인공이니까.
형 때문에 모인 거야. 저의 테이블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맛있게 드십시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가만히 있어.
길게 길게 드리라고
가만히 있어.
맞네.
50.
뭐라고 써 있어요?
다시 시작하는 골프 청춘이네.
그러게. 예.
다시 시작하는 꽃 청춘이십니다.
예.
꽃청춘 하니까 엄청 좋아하는데.
그러게.
진짜 길게 길게 사시라고 제가 이 의미 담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참나. 아, 축하합니다.
옛날 그 쭉쭉 천사를 보내고 있는 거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멋졌습니다. 예. 예, 가보기상 상벌금. 자, 자기 타수 아시죠?
성공했네.
100원 10개, 2만 원.
그러니까 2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했는데? 아, 이거 너무 많이 받는데, 이거.
아니, 근데 오늘 잘 치셨어. 응.
축하드립니다.
오늘
살아났다 돌아왔어요.
원래 힘들어할 뻔했는데 오늘.
내가 그 작심으로 왔어 오늘.
응. <laughs> 아.
같이 흔들려.